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음, 엄청 맛있어.
괜찮아요?
음, 진짜 맛있어요.
네. 아니 가지밥인데 가지가 조금밖에 안 넣어가지고 가지 고기밥이 됐네. 음.
음, 그냥 밥만 먹어도 되겠다. <laughs> 딴 거 안 먹어도 되겠어.
부엉이 부른 다음에 그거 뭐지?
쫄깃 어디 있어요?
아, 엔딩이라는 게 있어요? 저게?
있어요, 있어요.
아, 있긴 있어요.
음.
불 지장꺼? 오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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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쫄아요?
아, 넘칠 뻔했어.
<laughs> 굉장히 다급한 임노인.
큰일 날 뻔했네.
네네. 어, 근데. 음.
맞아요. 식사하세요.
음. 먹읍시다.
맨 처음에 이거 만들 때 진짜 오래 걸렸잖아요.
음.
근데 이제는 슈슈슉 해.
<laughs>
<laughs> 음, 아주 잘하고 있군.
그렇다.
엄지손가락 조심해요.
응? 응, 안 까졌어.
어, 잘하네. 아유, 잘하네.
와, 맛있겠다.
제육볶음 이게 오일 사야지.
와, 맛있겠다, 진짜.
아, 내가 옛날에 먹던 그 맛이다.
음, 맛있어.
이거지, 이거지. 근데 원래부터 옛날에 부산 사람이 먹는 제육볶음 맛이 딱 이거. 진짜 완전 스탠다드다.
와, 완전 진짜 순대다, 오리지널.
음. 막상 찍어 먹으면 맛있지. 처음 먹어봐요?
음, 이거 되게 특이한데? 음, 너무 맛있어.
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갈 예정이야.
네, 너무
<laughs> 단짠린 채널 이제 유튜브.
아,
혹시 오븐기 있으면 내가 이거 해줄 수 있어요. 내가 말했죠? 오븐기 있으면 내가 요리 다 해줄 수 있다고.
그거는 나중에 이사
광파 오븐,
음,
가면.
에?
이상하면.
광파 오븐, 광파 오븐이 약간 전자레인지랑 오븐이랑 합쳐놓은 것 같은데.
광파 오븐 뭐야? 아, 맞아. 그런 거. 제가 오븐기 하면은 베이커리나 이런 거 다 해준다 그랬거든요.
어, 여기 아직도 존댓말 써. 어, 얘는 좋다.
와, 맛있겠다.
응, 다 있어.
둘이서 있던 대여섯 번 마시.
아 진짜요? 아
진짜.
아, 좋으시겠다. 이런 것도 다 해주시고.
괜찮으면 한 번 더 튀기고.
아니 이거 아니 네가 한 거가 이거.
어.
새우 진짜 큰 거 사서 다
아, 아 진짜?
아니,
아, 고기만 먹어도 맛있겠다.
네, 고기만
그냥 그냥 먹어도 맛있어.
음. 맞죠? 그냥 먹어도 맛있다.
음, 냄새 하나도 안 나. 맛있어요.
이거 대만식 고기 튀김처럼 해줘.
아, 잘 먹네. 하면 더 사올 거야.
하나 더 사오지 않았나?
지금부터 녹음하면 일 분 내에 나올걸요?
아 진짜?
응.
응.
지금 해서.
엄청 힘들었다고 그랬어. 나만 힘든 게 아니야. 아, 나 그렇게 울지 않았어. 그냥 눈물 찔끔 났을 뿐이야.
엄청 엄청 맛있겠군. 육수예요?
어.
만두 엄마 엄청 예쁘게, 만두 엄청 예쁘게 지었다. 지단이랑 다 만들어놨네.
지단 세상에 하얀 거는 붙이다가 망쳐가지고 엄마가 다 먹어버렸어.
<laughs> 뭐 어때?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지.
그래도 우리 사이랑 이쁜 거 좋아하는데. 우리 사이가 보통 사이가 아니야. 이쁜 거 좋아하는 사이야.
맛있겠다. 조심해. 어. 집게 없어, 엄마? 음. 내가 독이 없는지 있는지 찾아 먹어봤어. <laughs> 맛있구만.
<laughs> 저 영상 촬영.
맛있겠다.